오늘 우리 렉스슈 <laughs> 렉스턴스포츠 어, 엔진오일 갈아주러 왔습니다. 엔진룸 잠깐 살펴보면 진짜 직접 열어본 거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근데 보면은 지금 왜인지 모르겠지만 브레이크 용액이 새겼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보충한 적이 없거든요. 처음부터 좀 많이 넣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부동액은 조금 줄어있고, 네. 그리고 좀 당황스럽게도 어? 내가 아까 버렸나? 고무가 이렇게 고정된 게 있었는데 이게 뚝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워서 버렸습니다. 뭐 일단은 그런 상태고요. 지금 이제 엔진오일 교환하는 작업을 할 거고, 이따가 어차피 엔진오일 교환하려면 차를 떠야 되니까 뜬 김에 좀 하체도 한번 살펴보고 그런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도우미 유영선님 안녕하세요. 어, 여기 있네? 이게 오일 필터가 여기 있다? 오일 필터가 위에 있네? 엔진오일 열어보고 빼는 게 낫다. 올라갑니다. 조심하십시오. 됐지?
음흠. 조준 잘해라이.
오! 으악! 알았다. 자, 어딨냐? 이거다. 아닐 수가 없어. 이것이야. 얘가 빠지면 일로 나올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쉽지 않은데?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여기쯤 갖다 대야 되겠는데?
잠깐만 봐봐.
왜? 맞잖아. 여기밖에 없어.
어, 여기네.
아, 왜, 왜? 아, 날 못 믿어.
<laughs>
왜 이래? 기능사 주제에 나 기사인데?
아, 예, 기사님한테 내가
어? 나 기사인데? 왜 이러는 거야?
결례를. 근데 지금 또 지난번 참사가 일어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야. 근데 이게 위치가 딱 이렇게 떨어질 거니까 여기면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걸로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십오가 도는 거 봐서는 뭐 십사나
십사?
어, 어, 이게 되는 것 같다. 됐다. 어이씨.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하냐?
또?
오! 으악! 아니, 이거 열로 흐르고 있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길을 바꾸지?
야!
야야야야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씨. 이거는 내 탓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차를 이렇게 세워서 그래.
아, 미치겠네.
아니, 이게 차를 이렇게 세워서 난리 났다. 지금 장갑. 어! 내 옷을 떨어져. 내, 내 아이, 어, 내 애플워치. 아이씨, 됐다, 됐다. 이거 됐고, 이제. 뭐야, 이렇게 웃겨. 아, 이거, 왜 그렇게 좋아하냐? 아, 나 진짜 찍지 마, 찍지 마. 이씨. 시계 빼야겠다. 어, 오빠! 지원 오빠, 나 또 사고 쳤어. 나 사고 쳤어.
<laughs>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아니, 기사님, 이거 지금 기능사 나부랭이들 앞에서 이게 무슨.
나 돌겠네, 진짜. 아이씨, 그렇게 많이 필요해? 저도 좀.
예민하면 연결이 많구나.
까만 피. 까만 피가 나고 있다.
한 번에 열지 말고.
아, 그랬어야 되는데. 아, 저번에도 그 생각하고 또 그러네.
어.
아우. 아니, 그리고 이게 그래도 내 깔때기 생각한 거 대단하지 않냐? <laughs>
난 모르겠다. 난 도망, 도망갔다.
아니, 그래도 그 와중에 깔때기가 보여서 깔때기로 받았다. 어? 오, 딱 맞은 것 같아. 여기 딱 그 선 그어져 있는 데까지 했다. 어. 봅시다, 봅시다. 이쪽에 지금 저희 저번에 언더커버가 떨어져가지고 횡하죠?
음.
여기 언더커버를 띄워먹었습니다. 그 경반분교 오프로드 갔는데 거기서 띄워먹었어요. 이거는 이제 엔진 아래 엔진오일 팬 지금 여기 쌓여져 있죠, 어느 정도? 쌓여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여기 시동모터구나. 시동모터에 그쵸? 이렇게 해서 뒤로 트랜스미션 뒤로 연결돼 있죠. 얘는 후륜구동이니까 쭉 가 있고, 뭐 이 정도면 프레임 그 뭐야 쌍용이 자랑하는 쿼드러플 <laughs> 쿼드러플 뭐 강철 네 겹을 뭐 덧댄 그 프레임.
Frame body.
네, 튼튼하게 생겼죠. 지금 이쪽에 이 앞에 우리가 깨먹은 언더커버도 언더커버인데 이 아래쪽에도 강철로 언더커버를 씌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서 지금 작업을 할 생각이에요. 저희 오프로드를 달릴 예정이라서. 앞에 보면 연료 탱크?
예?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엣지 내가 이거 가볼게. 이거 뭐 당연히 배기 라인이고, 이제 얘는 후륜구동이잖아. 후륜구동이고 여기 지금 프로펠러 샤프트 지나가고 저기 대후 있고 여기 트랜스퍼 케이스 있죠? 트랜스퍼 케이스 있고, 이게 사륜구동이었다 이륜구동이었다 이제 붙였다 뗐다 해주는 거고, 여기도 보면 확실히 저희가 그때 오프로드를 갔다 오면서 이렇게 튄 흔적들이 있어요. 어, 되게 약간 그 자동차 정비 교과서에서 본 <laughs> 그 정석 같은 느낌이다. 뭐가 없어.
Protect 부분이 너무 좀 부실한 것 같긴 해.
횡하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집이나 이런 애들 보면 슬라이딩 하는 부분이 있단 말이야.
어. 어.
돌 같은 거 걸렸을 때 그냥 타고 미끄러지라고.
아. 어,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
어. 이건 맞으면 그냥 연료통 깨지겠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연료통도 연료통이고 저쪽에 지금 저거 트랜스퍼 케이스 저거 장비도 그렇고.
어. 근데 얘는 막기가 조금 힘든 게 얘가 버티고 있어서 이렇게 치지는 않는데,
근데 뭐 이게 중간에 이렇게 튀어나올지, 얘가 앞에가 내려가면은 요 가운데도 이게 올라오잖아.
어. 요, 요, 요렇게 대각선까지는 그래도 나름 보호는 돼.
어.
이렇게 대각선인 경우.
근데 이게 확실히 좀, 어, 그러니까 그 각이 또 그렇게 급격하면 또 안 될 것 같고. 야, 이거 생각보다 그래도 연료 라인은 프레임 옆으로 가네?
음.
어, 근데 이게 좀 확실히 보호를 하긴 해야겠다.
음.
요소수통. 아, 여기도 지금 여기 이게 요소수통 아닌가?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탈출할 때 지금 언더가드 탈출할 때 지금 바로 여긴데 요소수통이 지금 보호가 하나도 안 되어 있어서 이게 오프로드 가려면은 쌍용 거기서 요소수통 필수라 그랬거든.
음.
동호회 같은 데서. 그러니까 요거 요소수통 커버 반드시 해야겠네. 저희가 이번에 오프로드를 이제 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일단은 밑에 여기 쌍용에서 순정으로 나오는 옵션 중에서 새빨간색이긴 하지만 스틸로 된 언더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언더커버를 해주고 여기 지금 그때 사실은 자세히 안 봐서 몰랐는데 요소수통이 생각보다 너무 이게 지금 범퍼 안쪽으로 낮, 높이도 낮고 이게 되게 잘 깨진다 그러더라고요. 쌍용 동호회에서 말이 많다고 했는데 그럴만한 듯. 또 요것도 이제 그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씌우는 작업을 이제 해줄 예정이고요. 저희가 이제 스틸 휠로 바꿨잖아요. 하얀색 스틸로 예쁘게 바꿨는데 아, 이게 무게는 똑같은데 확실히 이 휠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철이다 보니까. 그래서 <laughs> 이게 고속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휠 떨림이, 그 스티어링 휠 떨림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 오프로드용이다. 근데 이게 저속으로 달릴 땐 괜찮아요. 그리고 흙길이나 돌길 달릴 때도 좋아요. 전보다 좋은데 이제 문제는 확실히 평소에 고속도로 달리는 용은 아니다. 그래서 원래는 엠티를 끼웠어. 엠티나 에이티를 끼우면 좋을 텐데 아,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이 사이즈가 잘 없더라고요. 특히 국내 타이어에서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 외에 타이어 외에 이제 다른 오프로드 장치를 좀 해줘서 오프로드를 한번 갈 생각이라서 이제 underplate랑 여기 요소수 커버 해주고 그 다음에 타이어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바꾸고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확실히 하체를 보고 나니까 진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고, 뭐 이거 애쓰지 않아도 금방 풀리네. 아, 더러워. 도망치기. 아이.
신발 새 거라고.
어, 근데 디젤은 진짜 너무 더럽다. 어, 이거 맞네, 사이즈. 칠이, 사팔사, 일팔사인데? 아, 일팔사 맞다.
음.
공구이오. 맞고, 요것도 갈아주나 보네.
우리.
아하. 아이고, 됐다. 응. 됐고, 요거 바꾸고. 이게 왜 휘었어? 원래 이거를 이렇게 잘 되라고 휘어놓은 거야?
내가 많이 쓰다 보니까 이리저리 뺐어.
아, 진짜?
어.
아. 어, 점점 벌써 필터가 벌써 까매지고 있고요.
음.
아이고. 높아. 세차할 때도 그렇게 날 애먹이다. 여기 이미 오일이 좀 발라져 있는데?
어. <laughs>
야, 얘는 세차할 때도 키 커가지고 나를 애먹이더니. 아이고, 키 작은 사람은 정비하기 힘드네, 그려.
아니, 우리 셋 중 최고, 최고 등급의 자격증이 말이야.
응? 아이고, 힘들어.
왜 우리, 우리랑 있을 때만 이렇게 버벅거리는 거야?
어, 딱 맞았다, 여기. 이 정도면 되고. 음, 음. 자, 그래서 필터 갈았고, 이따 에어 필터 갈 거고, 이거 먼저 하자. 음. 오! 곰스라고 돼 있네?
그럼.
음. 잘 써, 쓰리디 프린, 쓰리디 프린터기. 잘 써먹는다. 응. 해보자, 일단. 어. 아, 보통 육 리터 딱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육 리터 반 뭐 아니면 오 리터 반.
음. 오 리터 놓고 체크해보고,
어. 이거를 모아야겠어. 전에는 이거를 다 한꺼번에 치워버리니까 내가 몇 리터였는지 <laughs> 기억이.
어.
근데 지금까지 몇 리터 넣었더라? 이러면서.
찍어보면 되지.
이러니까 꼭 지원 오빠가 보조 간다. <laughs> 지원 오빠가 보조 간다.
어? 어.
이 소리 뭐. 아니, 너무, 너무 옛날 차 느낌 아니야, 이거?
<laughs>
아, 너무 옛날 차 느낌 아니야? 전기 끊어주는 게 이렇게 소리 날 일이야?
띵.
<laughs> 어, 빵 터졌네? 와, 이씨. 괜찮아. 그래. 그럴 수 있어. 아이! 한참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
어. 아깐 여기까지 쳤었는데 왜. 네?
그만큼 안에 구-, 구조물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그렇지. 육 리터 넘진 않겠지? 아, 이거 열어놔. 여섯 개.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정말 딱 여기 아슬아슬하게 요거보다 조금 더 있다. 좋아, 끝!
끝?
아, 에어필터. 보자. 야, 그냥 이걸로 되나? 들어서 이렇게 빼겠지.
그대로, 그대로 나오겠지.
어. 옆으로 밀면 되는구나.
어, 인테이크를 풀, 풀르는 방식은 아닐 거야.
어, 씨. 그건 맞는데. 야, 이씨, 좁아. 야, 이. 와, 이게 뭐 이렇게 해놨냐? 타이트하게. 이렇게 뒤로 밀린단 말이야? 밀어서 당기면 되는 것 같아. 맞는 것 같다. 밀어서. 야, 이거 근데 좀 그렇지 않냐? 아무리 밀어서 당겨도? 아니면 이렇게 들을까? 이렇게 들어?
어, 들어. 밀어.
이렇게?
그렇지.
아, 같은 소리.
어?
저고요.
어허.
에헤이.
아, 됐다. 어쨌든 됐다.
응.
됐고 잘 걸렸지? 이게 되게 좁은 거 맞지? 내가 못 파는 게 아니고.
어허.
이게 너무 타이트하잖아. 아, 키 작은 사람 어디 학원 나 있어. 됐다. 끝!